유월 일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인천일보가 여론조사를 시행했습니다. 만 십팔 세 이상 고양시민 오백십 명에게 다음 고양시장으로 어떤 후보를 지지하는지 물었습니다. 이동환 국민의힘 후보가 사십칠 점 오 퍼센트, 이재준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삼십팔 점 팔 퍼센트의 지지를 받았습니다. 선거구별 지지도는 모든 선거구에서 이동환 후보의 지지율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연령별 지지도는 십팔 세에서 이십구 세, 삼십 대와 육십 대에서 이동환 후보가 앞섰으며 사십 대와 오십 대에서는 이재준 후보가 앞섰습니다. 남성 유권자 지지도는 이동환 후보가 오십사 점 육 퍼센트로 삼십오 점 삼 퍼센트의 지지를 받은 이재준 후보를 오차범위 밖으로 따돌렸습니다. 여성 유권자 지지도는 이재준 후보가 사십이 점 이 퍼센트로 사십 점 구 퍼센트의 지지를 받은 이동환 후보보다 조금 앞섰습니다. 한편 고양시민의 경기도지사 후보 지지도는 김동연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사십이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으며 김은혜 국민의힘 후보가 삼십팔 점 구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. 고양시민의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이 사십삼 점 사 퍼센트로 사십일 점 팔 퍼센트인 더불어민주당과 이 점 칠 퍼센트인 정의당을 넘어섰습니다. 한편 여론조사 응답자의 구십이 점 육 퍼센트가 투표하겠다고 답했으며 투표하지 않겠다고 답한 응답자는 영 점 칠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이번 여론조사는 여론조사기관 한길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십육일과 십칠일 이틀간 무선 에이아르에스 방식으로 실시했고 오차 범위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 포인트입니다.